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 2월 4일 토요일 하늘 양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15절 말씀 가운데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오늘 말씀은 목자와 양이라는 제목으로 도봉교회 이광호 목사님께서 집필하여 주셨습니다. 목자가 어떻게 양을 치는지 아십니까? 목자는 많은 양을 잘 돌보기 위해 동굴 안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들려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익히고 기억합니다. 그래서 멀리 나가 있더라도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고 목자에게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한편 목자는 양들이 여럿 모여 있더라도 그 중에서 자기 양을 잘 구별합니다. 그래서 자기 양들을 살피고 필요한 것을 챙겨줄 수 있습니다. 저녁에 우리 안에 빠짐없이 들어왔는지도 누구보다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들어오지 못한 양이 있으면 반드시 찾으러 갑니다. 우리 밖에 있는 양들은 위험에 처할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목자들은 양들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배부르게 먹인 다음 우리 안에 들여 안전하게 보호해 줍니다. 양들은 목자를 신뢰하여 그 음성을 듣고 인도하는 대로 따라갑니다. 이것이 바로 목자와 양의 관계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양입니다. 그러므로 목자와 양의 관계를 통해 예수님과 나의 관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기꺼이 내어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참된 목자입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우리 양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알고 귀 기울여서 들어야 합니다. 목자의 음성을 멀리하면 배부름도 참된 쉼도 평화와 안전도 결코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주님의 음성을 잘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이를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은 교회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목사님을 통해 들려주시는 말씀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목소리에 익숙해질수록 삯꾼의 목소리를 분별할 힘도 생깁니다. 아무리 아름답고 친절한 소리로 깨어도 참된 목자의 음성을 알기에 우리는 돌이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음성을 알고 듣고 따라가면 험한 세상에서 보살핌을 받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음성을 잘 듣고 따라감으로 날마다 행복하고 기쁨 넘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잘 듣기 위한 훈련을 여러분은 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귀에, 우리의 내면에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을 깊이 새기게 하옵소서. 그 음성을 잘 들어서 풍성한 은혜와 쉼을 누리며 복된 삶을 사는 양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